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9월 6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늘자로 이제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 승인이 확정된 트럼프 코인이 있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렇게 비트코인이 크게 빠지고 있는 와중에도 트럼프 관련 코인으로 어제 신규 상장이 확정된 스테이트 스네이트 코인 같은 경우 14% 정도 상승 나왔죠. 근데 요거 어제 신규 상장했고 오늘도 바로 이렇게 신규 상장할 트럼프 관련 코인이 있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트럼프 관련 정책 발표와 함께 신규 상장 딱 되고 상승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여유 자금 있으시면 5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한번 넣어보세요. 제가 봤을 때 오늘 새벽에 200에서 300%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 켰습니다. 자, 그러니까 뒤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에서 해당 코인을 언급했고 바로 오늘 새벽자로 신규 상장이 지금 확정됐다는 거죠. 그만큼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에 꼭 집중해야 된 코인이라는 거죠. 요 내용 중점적으로 오늘 알아볼 거고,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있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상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선언하면서 트럼프 관련 호재로 지금 폭등이 나오고 있는 코인이 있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트럼프의 300조 규모의 지원책에 힘입어서 오늘 새벽 중국 세력 입성과 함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대략적으로 300에서 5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에 잠 주무시지 마시고 반드시 집중해서 요 땡땡땡땡 코인으로 오늘 단타 치셔야겠죠. 그야말로 앉아서 500% 수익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오늘 트럼프 관련 호재로 새벽 3시, 4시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그야말로 트럼프와 홍콩 ETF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트럼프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트럼프 코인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이름 네 글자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당근 폭등 나오니까 여러분들 절대 잠이 오셔도 주무시지 마시고 반드시 요 코인 새벽에 아무리 졸려도 매매해서 300에서 500% 가까운 단기 급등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절대 아니니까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세력들이 펌핑 줄 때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한 300% 수익 내시고 파시면 됩니다. 괜히 욕심부리다가 코인 물려서 손실 났다고 저한테 울고불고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딱 급등 나올 때 300% 오늘 새벽에 딱 먹고 딱 매도하고 쿨쿨 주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장기 투자 금지다. 오늘 단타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니까 참여해주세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감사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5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300% 이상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공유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새벽에도 제가 깨어서 바로바로 답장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로 숫자 5라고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VIP 유료 회원들에게만 200만원 정도 받고 보내드리는 9월에 VIP 폭등 코인이 5개 들어있는 비공개 자료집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수합병이라든지 신규 상장, 비트코인과의 블록딜, 이런 호재들 때문에 9월에 200에서 300% 이상 폭등이 유력한 코인 5개를 제가 딱 뽑아놨습니다. 요거 원래는 우리 유료 회원분들께만 제공되는 그런 자료집인데 오늘 같은 경우 저희 채널이 1주년 된 기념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모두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선착순 딱 200분에 한정돼서만 보내드릴 수 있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여튼 9월에 폭등이 나올 VIP 코인 5개가 정리되어 있는 요 무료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2425-3985 번호로 숫자 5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9월에 VIP 폭등 코인 5개가 포함되어 있는 비공개 자료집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이 자료집은 진짜 좋은 거고 3일 동안만 200분에게만 공유해 드리니까 이벤트 마감하기 전에 빠르게 참여하세요. 아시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